이번엔 자자입니다. 두 손을 모으고 어, 고개를 갸웃하고 한쪽 뺨 한쪽에다 대고 어, 어, 귓속말로 자 이렇게 합니다. 아, 동작 자. 아, 종이다 자자를 써가지고 자를 보면서 어, 어, 그 동작을 합니다. 나 따라서 해봐. 자, 한 번 더. 자, 너 혼자 읽어봐. 자, 너 혼자 읽어봐. 자, 종이 조각으로 다시 아, 엄마 하나 애기 하나 해가지고 자자를 어, 써보는데 엄마가 지읒을 먼저 씁니다. 빨간 볼펜으로 쓰고 그 다음에 빨간 볼펜 애기에 주고 그 다음에 모음 아 쓰고 애기한테 연필 줘서 모음 아 쓰고 이렇게 해서 자를 써봅니다. 그리고 나서 어 이게 뭐였지? 어, 어 이게 뭐였지? 엄마는 모르겠네. 엄마가 모른 척합니다. 그럼 애기가 아, 자자를 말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그럴 때 동작으로 힌트를 줍니다. 그럼 애기가 자라고 할 수도 있, 을 것입니다. 만약에 모르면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, 어, 다시 엄마가 두 번 알려주고 애가 두 번 읽고 그리고 써보고 어, 애가 혼자 읽어보고 이렇게 해서 한번 그 도, 과정을 다시 해봅니다. 이제 그, 그 후로는 스케치북에다 일, 어, 써, 어, 써서 어, 어, 엄마가 눈 뜨고 있고 눈 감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단계로 에이포에다 써서 눈 뜨고 읽고 눈 감고 읽고 그리고 뭐 그, 그, 그 다음에 만약에 그, 거기서 잘 안 될 때는 아빠한테 물어봐 가지고 하고 이렇게 해서 과정을 다 맞춰 어, 마치게 되면 아기가 자자를 알게 될 것입니다.